안녕하세요. V.O.U 아나운서 정수빈입니다. 여러분, 요즘 넷플릭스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넷플릭스를 보면 볼 건 많은데 뭘 봐야 할지 고민했던 적 있으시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넷플릭스 플레이리스트! 넷플릭스 컨텐츠를 테마별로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두둥. 네, 첫 번째 테마는 애틋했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테마에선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유열의 음악 앨범은 1970년대 남녀의 사랑을 다루고 있는데요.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됩니다. 이 영화는 레트로를 억지로 연출한 게 아니라 레트로 감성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감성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몽글몽글함, 김고은과 정해인의 케미가 더해져서 잠들어 있던 연애 세포를 깨웁니다. 유열의 음악 앨범이 들려주는 사랑 노래 들으면서 다음 테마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테마는 심장 쫄깃해지는 스릴러입니다. 저는 이번 테마에선 드라마 셜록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셜록은 주인공 셜록 홈즈와 그의 동료인 왓슨이 여러 살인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영국 드라마인데요. 스릴러라고 하면 보통 다크한 분위기를 많이들 상상하시는데 이 셜록은 다크한 분위기가 있으면서도 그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재미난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베네딕트 컴버배치와 마틴 프리먼의 연기는 두말할 것도 없고 살인사건을 놀이로 받아들이는 고기능 소시오패스적인 셜록의 모습도 꿀잼 포인트죠. 저는 셜록이 추리를 할 때 들어가는 기억의 궁전도 참 인상 깊더라고요. 아, 여러분, 기억의 궁전이 뭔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을 셜록의 기억의 궁전으로 초대합니다.
And this is just losing. There you are, brother. Hope the contents make up for any inconvenience I may have caused you tonight.
I'm certain they will.
다음 테마는 누가 내 마음에 보일러를 켰나요? 입니다.
저는 여기선 원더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영화 원더는 남들과 다른 모습을 가진 주인공 어기의 학교 생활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어린아이들의 진심 어린 우정과 가족의 사랑, 그리고 남매가 겪는 성장통까지 원더는 따뜻해지는 요소들을 정말 많이 담고 있는데요. 흉터는 한 사람의 인생을 보여주는 지도라는 엄마의 대사는 보는 사람들의 심금을 울린 명대사로 꼽을 수 있죠. 세상에 아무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을 때 나를 위로해주는 영화 원더였습니다.
Why are you sitting here then? Because I want some nice friends for a change. Me too.
Who is it that I aspire to be? That is the question that we should be asking ourselves all the time.
Hey, Jack, come sit here. In a sec. I'd like to be able to control the weather. That would be your superpower? That sounds pretty lame. What would you do? I'd be invisible.
다음 테마는 지금까지 이런 웃음은 없었다! 입니다. 테마 이름에서 예상하셨듯이 저희가 이번 테마에서 소개해드릴 영화는 극한직업인데요. 영화 극한직업은 한국 코미디의 정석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마약반 형사들이 치킨집을 운영하면서 잠복 수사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설정 자체도 웃긴데 등장인물들의 개성과 야무진 티키타카까지 더해져서 처음부터 끝까지 웃음을 놓치지 않습니다. 매 순간이 명장면이라 정말 하나만 소개해드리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그냥 보세요. 제발!
손 들고 서 있어. 우린 약쟁이 담당이니까. 예. 야, 훈동아 가자. 밥 시간 다 됐다. 너 어디 가냐? 도망가게?
아, 그럼 뭐 진짜 밥 먹게? 나 일일 일식 하잖아. 아까 밥 먹었어.
야, 여기 동선 몇 개 안 나오더라. 문 열고 나가면 거기 누구 있겠니?
가만히 좀 있어. 일로 안 나와.
제가 범인을 잡아본 적이 없어서 설레가지고.
마지막 테마는 하이퍼리얼리즘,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입니다. 사실 하이퍼리얼리즘이라고 하면 넷플릭스의 정체성이라고도 할 수 있죠. 넷플릭스는 공중파에선 보여주지 않는 우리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잖아요. 하이퍼리얼리즘 하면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DP를 또 빼놓을 수 없는데, DP는 군인 잡는 군인 DP의 시각에서 우리나라 군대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군내 부조리를 다룬 드라마다 보니 매 순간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하는데요. 특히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군대는 바뀌지 않는다는 조석봉 일병의 대사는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더라고요. 새로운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을 볼 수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DP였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늘 선배, 아프신 건 다 괜찮으시고?
나 죽어. 죽는데 이제. 성우 잘렸다며. 잘려가지고 나 활동 나가야 돼. 까라면 까야지 어떡하니?
군병원에서 꿀 빨다 이제 싸져나가 꿀 빨라고.
그러게 말입니다. 저는 꿀벌이 아닌가 싶습니다. 새우깡 좋아하는 꿀벌. 황뱀, 이제 말년 아니십니까? 집에 갈 양반이 왜 아직도 실세 놀이하고 계십니까?
어이, 민간인 아저씨.
두둥. 네, 이렇게 5가지 테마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테마에는 들지 못했지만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저의 one pick 컨텐츠를 소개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one pick 컨텐츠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러브 액츄얼리인데요. 러브 액츄얼리는 여러 연인들의 크리스마스를 다루는 영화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는 요즘 아직도 혼자라면? 이번 크리스마스는 나홀로 집에 대신 러브 액츄얼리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
There's nothing you can do that can't be done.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Nothing you can say, bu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It's easy. There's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Nothing you can do, but you can learn how to be you. In time, it's easy.
그럼 저는 새로운 콘텐츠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넷플릭스 콘텐츠 재밌게 시청하세요. 안녕!
Why do birds suddenly appear every time you are near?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Why do stars fall down?